대한민국 국보 경회루 김건희의 불법 침범 및 훼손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.
네.
김건희가 왜 용상에 앉았냐고, 건정전에서.
잘 모르겠습니다.
뭘 몰라요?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. 일반 민간인이 왜 앉았어요? 누가 앉으라고 그랬어요?
저도 뭐 솔직히 뒤에서 수행하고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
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요? 국보에 일개 아녀자가 본인이 김건희 스스로 앉은 거예요. 안 그러면 최영천이 앉으라고 그런 거예요. 얼마나 앉아 있었어요, 의자에. 오늘 대답하고 가시는 게 신상에 이롭습니다.
의자에 앉는 거를 몇 분 앉아 있는 건 지금도 선연할 텐데, 왜냐하면 대한민국 국민 중에 그 누구도 그 용상에 앉아본 사람이 없어요. 그 중요한 역사적 상황을 지금 몇 분 앉아 있었다, 누가 앉으라 그랬냐를 기억을 못해요? 빨리 말씀하세요.
본인이 가서 앉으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뭐라고요? 아, 본인이?
본인, 예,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그냥 자기가 가서 의자가 있으니까 가서 앉았다?
뭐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, 예.
아, 알겠습니다.
계속 이동 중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앉아 계셨다 하더라도 뭐 오래 뭐 1, 2분 정도밖에.